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자, 지난 한 주간 공부 잘하고 잘 계셨나요?
네, 밥 잘 먹고 잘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진화 씨도?
네, 저 외국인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럼 말을 좀 해봤어요?
네, 안타깝게
존 일 십이 해봤어요?
그냥 마음속으로 했습니다. 다음에 꼭 시도할게요.
어. 어, 이제 뭐 방송도 좀 나가고 그랬으니까 뭐 친구들이 뭐라고 안 그래요?
아, 안타깝게 아직까지 친구들에게는 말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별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저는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네. 아, 뭐라 그래요?
너 방송에서 영어 하더라?
어,
아, 그- <laughs> 네, 거기서.
네, 영어 하더라까지만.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네.
네.
그래요. 이제 조금 지나면 영어 잘하더라 이런 전화가 올 거예요.
아멘, 믿습니다.
자, 지난주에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 했습니다.
네.
John 아,
One twelve. 아, 슬슬 나와요. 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자, 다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자, 내가 우리말로 리드할게.
네.
모두에게 to, all.
To
그분을 영접한
who received him.
그 사람들에게 to those 그분의 이름을 믿는 who believed in his name.
To who name.
그분은 권리를 주셨습니다. He gave the right.
He gave the
무슨 권리? To become children of God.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주셨다고 그래서 혹시 이 저자 요한이 뭐를 오해할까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해설이 나옵니다.
네. 음. 음.
십삼 장 십삼 절.
네.
Children
Children 애들은 애들인데
네.
born
born 태어난 애들이에요.
음.
Children born 태어난 애들.
음.
그런데 그 다음을 잘 들어보세요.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not of natural descent.
Not of natural descent. Not 아닙니다. Of는 뭐뭐로부터 나왔다는 뜻이에요. Of natural. Natural 그러면 아시죠?
네.
자연적인 descent.
음.
Descent라는 말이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Descent.
Descent?
Descent는 혈통이라는 뜻이에요. 혈통.
아, 차 이름이 아니군요. <laughs> 악센트랑 비슷한 것 같아서 <laughs> 차 이름이라고 생각했는데.
차 이름도 있어 그게?
네.
근데 descend, descend라는 말은 아세요 혹시?
혈통.
Descend.
Descend.
아, descend는 ascend 그러면 올라간다, descend 그러면 내려간다는
네.
내려간다.
뜻이거든요.
아.
디이가 붙으면은 down이거든.
네.
그래서 ascend 그러면 올라간다, descend 그러면 내려간다.
음.
그래서 descend에다가 ant를 붙여서 descendant 그러면은 D D S C E N D 그게 descend고 그다음에 ant 붙으면은 내려감, 위에 조상이 있으면 조상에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내려온
네.
음.
뭐예요? 자손이죠.
자손.
자손이 descendant인데 그 내려온 제일 시조로부터 쭉 내려오는 그 혈통 가계 있잖아요.
네.
네.
그걸 descent라고 그런다고. descent.
아,
음,
다 같이 desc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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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거두절미하고 외우는 게 최고야.
아,
예.
음,
desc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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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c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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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scent가 뭐라고? 혈통,
혈통, 혈통.
혈통.
가계 이런 거예요.
음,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그럼 뭐냐면 children 아이들인데 born 태어나기를 not of natural descent 자연적인 혈통으로 태어난 아이가 아니라 그런 말씀이지.
음, 음,
자연적인 혈통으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우리가 아, 예수님을 맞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자연적 혈통으로 나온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음,
이걸 다시 한번 보면 children 자녀들인데 born 태어나기를 not of natural descent, natural descent 자연적인 혈통으로 나온 것이 아니고.
음.
음.
자, 읽어볼까요? Children
Children
Children born
태어나기를 born not
born not
not
자연적 혈통 of natural descent.
of natural descent.
of natural descent.
거기까지 이해하시겠죠?
네,
네.
자연적 혈통으로 태어난 게 아니고 고당을 잘 들어보세요. 재밌는 용법이 나옵니다.
네.
Nor of human decision.
Nor, nor of human decision. Nor가 나왔어요. Not, nor, nor 이렇게 나오는 용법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학교 다니면서 배운 기억이?
어렴풋이 기억이 나요.
어, 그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neither nor.
네. 아, 네네.
음,
그 기억이 나세요?
네.
Either or, neither nor.
네.
음,
Either, E I T H E R, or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뭐 이렇게 할 때 그러고 neither nor 그러면은 either에다 n자를 붙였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그럴 때 neither nor,
네. 음, 음. 아, neither
음,
neither nor.
A N A nor B 그거군요.
예. 그렇지요. 어, 이게 기억이 나시네.
음,
네, 벌 갑자기 형광이 반짝 들었습니다.
어, 어, neither A or B, nor
네,
음.
B 그래야지 생각이 나는구나. 어.
네, 네.
Neither nor, neither A nor B 이렇게.
네.
음,
그러니까 no가 아니라 no에서 혀를 약간 꼬는 거예요. Nor,
nor, nor,
Nor, <laughs>
nor,
<laughs> nor,
nor,
nor, no 이게 아니야.
nor, <laughs> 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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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or. 그러니까 이럴 때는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무슨 뜻인가 하면 natural descent도 아니요, nor of human decision, human decision도 아니요.
아,
음,
이것도 아니요, 저것도 아니요, 이것도 아니요, 저것도 아니요.
음,
그럴 때 not, nor, not, nor 그러는 거예요.
어, 음,
네,
예를 들면은 뭐 나는 돈도 없어요.
네,
I don't have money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나는 돈도 없고 I have neither money.
음,
나는 돈도 없고 nor power 권력도 없고
음.
음,
nor girlfriend girlfriend도 없고 nor food 음식도 없고
<laughs> 네. 네.
어,
뭐 몽땅 없는 게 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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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 그러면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nor of human decision 그러면 이것도 human decision에서 나온 것도 아니요.
네. 네.
음.
Human decision은 뭐예요, 그러면? Human.
Human이 사람이고 decision이 결정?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결정에서 나온 것도 아니요.
결정. 아, 사람의 힘으로 된 게 아니다.
음.
이런 부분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음.
인간적인 결정이라는 게 뭐예요? 자, 애 낳자. 이래갖고 애를 낳은 것도 아니란 말이지. 그 human decision도 아니고.
아, 네.
그 다음에 또 들어보세요.
음.
Or a husband's will.
Or a husband's will. Husband은 뭐예요?
남편.
남편. 어, 그거 잘 아시네요.
네.
남편의 will. Will은 뭡니까?
의지?
그렇죠. 남편의 뜻도 아니요.
아, 네.
음.
그러니까 human decision, 인간적인 결정이나 or a husband's will, 남편의 뜻에서 된 것도 아니요.
음.
음,
남편이 에, 색시야, 애 낳자. 이렇게 남편의 남편의 의지를 표명해서 난 것도 아니고
네.
음,
human decision, 아기를 갖자 이렇게 해서 인간적인 결정으로 된 것도 아니요.
음. 네.
음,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음.
그런 말입니다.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네.
네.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태어나기를 natural descent도 아니요.
nor of human decision,
nor of human decision, 인간적인 결정도 아니고 or a husband's will, 남편의 뜻에 따른 것도 아니요.
or a husband's will,
음.
음, 음,
그러면 도대체 뭐냐?
but
But 반전이 일어나죠?
네.
네.
지금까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다 but 그러니까 이번에는 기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
음,
음.
그것이다. 뭐일까?
born of God.
Born of God.
Born of God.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니라.
아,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 뭡니까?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로 말할 것 같으면 children, born, 태어나기를 not of natural descent, 자연적인 혈통에서 나온 것도 아니요.
네.
Nor of human decision, 인간적인 결정이나 or a husband's will, 남편의 뜻에 따라서 난 것도 아니요.
음. 음.
But 반전이 일어나면서 born of God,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것이라.
음, 네. Born of God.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서 난 거란 말이에요.
음.
하나님의 은혜로 난 거다.
음,
그것이 children of Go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시겠죠?
네.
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